안녕하세요. 스케치 리뷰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캐논의 full frame L렌즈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F four L IS USM 렌즈입니다. 저는 지난번 캐논의 EOS R eight 리뷰에서도 언급했었지만 RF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단렌즈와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에프 사에서 칠 점 일 번들 렌즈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최근 나오는 캐논의 보급형 full frame 줌 렌즈처럼 어, 조리개가 육 점 삼까지 조여진다는 가정으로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번들 렌즈를 RF 이사칠공 에프 사에서 육 점 삼 렌즈처럼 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사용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결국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F four 렌즈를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번들 렌즈로도 충분히 일상과 여행을 잘 담았고 생각보다 여행에서는 조리개를 조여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어, 에프 칠 점 일의 어두운 조리개가 딱히 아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캐논 full frame body를 쓰는데 L렌즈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 렌즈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신다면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번들 렌즈와 이 L렌즈의 화질 차이가 궁금하실 것 같고요. 제가 아무래도 최근 가성비 full frame body로 유명한 EOS R eight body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작고 가벼운 body에 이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L렌즈가 어울리는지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 후기와 RF L렌즈에 대한 저의 생각을 공유해 볼까 합니다. 먼저 간단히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F four L렌즈의 디자인과 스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은 보시는 것처럼 일단 후드부터 볼까요? 후드를 끼면 이런 느낌이고요. 이 빨간 링이 보여야 되니까 후드는 빼고 진행할게요. 디자인은 보시는 것처럼 여기 컨트롤 링과 여기 포커스 링 그리고 줌 링 이렇게 각각이 렌즈에 위치해 있고요. 어, 확실히 크기가 좀 큰 렌즈이기 때문에 이 공간이 빽빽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무게는 약 칠백 그램 정도로 어, L렌즈 치고는 가벼운 축에 속하지만 아, 개인적으로 그리 가볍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 오백사십 그램의 RF 일사삼오 밀리미터 F four L렌즈가 이 L렌즈 중에서는 가장 가벼운 렌즈인데요. 개인적으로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F four L렌즈보다는 초점거리를 뭐 오십 밀리미터라든지 아니면은 뭐 칠십 밀리미터 정도로 초점거리를 좀 줄이고 무게는 오백 그램 근처인 렌즈가 있었으면 정말 잘 사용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고급 렌즈답게 불소 코팅과 방진방적 모두 지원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실링도 잘 되어 있어서 방진방적도 매우 잘 지원하고요.
만듦새는 기본 RF 렌즈도 훌륭했었는데 확실히 이 L렌즈가 여기 있는 빨간 링 부분을 포함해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냥 렌즈에 요 빨간 링이 있을 뿐인데 뭔가 뿌듯하더라고요. 어, IS 옵션인 렌즈 손떨방이 오 스탑 정도 들어가 있고요. USM 렌즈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 빠른 포커싱을 자랑합니다. 사실 렌즈에 뭐 비구면 렌즈가 몇 개가 들어가고 뭐 엠티에프 차트가 어떻고 뭐 이런 스펙들은 실제 결과물로 보는 게 더 직관적이라고 생각해서 따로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추가로 이 렌즈가 크고 무겁다 보니까 오래 쓰면은 여기에 막 코올림이라고 하죠. 이렇게 경통이 막 흘러내리고, 지금은 안 그러지만 이런 현상들이 있을 수 있는데 캐논에서 이 부분도 미리 인지하고 이쪽에 이 락 버튼을 만들어 놓았어요. 이렇게 이십사 밀리미터에서 락을 걸면 줌링이 고정되는 버튼입니다. 사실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번들 렌즈로도 땅끝마을 여행도 가고 강원도에 여행도 다니면서 잘 썼거든요. 딱히 부족한 점은 없었기 때문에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번들 렌즈가 안 좋다는 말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 그런데 이 L렌즈가 좋긴 좋더라고요. 제주도 여행을 다니면서 주력으로 사용해 보았는데요. 결과물부터 보시고 이어서 사용 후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주도 브이로그 영상 어떠셨나요? 어, 생각보다 괜찮았죠? 어, 마침 조카가 태어난 지 삼백 일을 맞이해서 기념사진도 몇 장 찍어보았는데요. 확실히 L렌즈라서 전문가스럽게 잘 촬영된 것 같습니다. 영상 퀄리티도 생각 이상으로 좋았고 사진 퀄리티는 여행 순간순간 촬영을 했는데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RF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단렌즈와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번들 렌즈, 그리고 이 L렌즈 모두 삼십오 밀리미터 화각으로 조리개 사 점 오로 맞춰서 그냥 간단히 선해도 테스트 촬영을 해봤는데요. 어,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번들 렌즈는 주변부랑 중심부에서 모두 차이가 좀 있었고요. 이십사 백오 L렌즈의 경우 보급형 단렌즈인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수준으로 어, 생각보다 선해도가 잘 나와서 L렌즈는 L렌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급형 단초점 L렌즈는 도대체 화질이 얼마나 더 좋아지는지 궁금하긴 하지만 보통 단초점 L렌즈들은 이 무게가 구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가 넘더라고요. 가벼운 것을 좋아하는 저에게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아, 무게 이야기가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 이 무게랑 이 크기 빼고는 결과물이 매우 만족스럽고 렌즈에도 방진방적이 들어가서 너무 좋았어요. 이 바디에는 방진방적이 들어가는데 이 렌즈에 없으면 조금 불안하더라고요. 그럼 이쯤에서 이오스 알 에잇과 제주도 여행 기간 동안 사용했을 때 만족스러웠냐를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요. 어, 일단 결과물은 대만족이었습니다. 손떨방도 왠지 보급형 번들 렌즈보다 잘 되는 것 같았고요. 상급 기종인 알식스 마크투에 센서를 탑재한 이오스 알 에잇이기 때문에 L렌즈를 마운트한 결과물은 아, 이제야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는구나 싶었습니다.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L렌즈를 알 에잇에 마운트해서 사용할 때 물론 단점도 있었는데요. 이오스 알 에잇이 배터리 무게까지 사백육십일 그램인데 이 렌즈 무게가 칠백 그램이어서 이걸 한 손으로 들었을 때 이 밸런스가 안 맞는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 둘을 합치면 일 점 일 킬로그램가 넘기 때문에 어차피 사진을 찍으려면 한 손은 보통 이 렌즈를 받치고 사용하거든요. 막상 실제 사용하면서는 밸런스가 무너진다거나 뭐 그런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불편하다기보다 살짝 거슬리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어, 렌즈가 바디보다 뚱뚱해서 요 바닥 쪽이 바디보다 조금 더 튀어나오거든요. 저는 이 호루스 벤누 삼각대를 사용해서 마운트하는 부분이 짧아서 별로 문제는 없었지만 삼각대 플레이트가 이 긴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아마 이 렌즈가 튀어나와서 사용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 렌즈가 둥근 부분이 튀어나왔다 보니까 어, 이게 테이블에 올려놨을 때 막 이렇게 바디랑 같이 기우뚱거리는 것이 좀 거슬렸습니다. 이 이오스 알에잇이 가벼운 바디라서 무게가 오백 그램대인 L렌즈 라인의 줌 렌즈가 조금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조리개 에프 포로도 실외, 실내 전혀 문제없이 촬영을 했고요. 어, 요즘 캐논의 full frame 바디들이 노이즈 억제력이 좋아서인지 밤에 촬영하는 것이 아니라면 노이즈 걱정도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결과물 좋은 것은 장점, 크고 무거운 것은 단점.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에프 사 L렌즈가 필요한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 여행이나 실내보다는 어, 실외 촬영이 많고 이십사 밀리미터에서 이 백오 밀리미터의 넓은 화각의 줌 렌즈를 이렇게 한 개만 마운트하고 싶으신 분이거나 어, 무게보다는 화질을 포기 못하시는 분이라면 강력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RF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에프 사 L렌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 속마음을 살짝 더 말해보자면 이 캐논 L렌즈를 써보니까 좋은 건 알겠더라고요. 화각을 줄이던 조리개를 에프 사로 고정 조리개로 하던 좀 가벼운 L렌즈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오스 알에잇 같은 가벼운 바디가 출시됐는데 센서는 좋은 것을 달아놓고 렌즈는 또 가벼운 보급형을 쓰라니 뭔가 아이러니한 상황이네요. 과거에 이에프 렌즈를 좀 보니까 에프 사 고정조리개로 이사칠공 밀리미터 화각도 있던데 당시에도 한 육백 그램 정도인 것을 보면 요즘에 RF 렌즈는 이에프 렌즈보다는 더 가볍게 나오잖아요. 그것이 좀 리뉴얼돼서 나오면 딱 좋은 렌즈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거 기술도 있는데 왜 안 만들어 주시는 거죠? 최근에 full frame 번들 렌즈로 출시한 RF 이십사 오십 밀리미터 에프 사 점 오에서 육 점 삼 렌즈도 L렌즈로 출시하면 정말 잘 쓸 것 같은데 이거 가벼운 L렌즈는 선택지가 너무 없어서 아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이십사 백오 밀리미터 L렌즈를 사용하면서 저는 생각보다 이 칠십 밀리미터 이상도 잘 안 쓰고 이십사 밀리미터에서 오십 밀리미터를 가장 많이 쓰더라고요. 이거 이런 화각으로 만들면 여행용으로도 잘 팔릴 것 같은데 그냥 아쉬움을 남겨보았습니다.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